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지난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에는 뭐 지금 곧 태풍이 하나 올라온다 그러죠. 뭐 비 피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우중충하고 골드 실버 시장도 지금 날씨처럼 우중충한 그런 시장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골드 실버 시장은 달러 시장에 밀려 가지고 달러에 밀려서 상당히 고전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국제 시세부터 한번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오늘 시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트로이 온스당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1779불 39센트, 1g당 57불 21센트, 1kg당 57,200불 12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29만 1,500원, 팔 때가 27만 2,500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1kg 골드 바, 1kg 바는 소비자 가격으로 7,774만 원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국제 시세가 23불 04센트, 23불 04센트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로는 돈으로 살 때가 3,710원, 그 다음에 팔 때가 3,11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바 실버입니다. 1kg 바는 소비자 가격으로 102만 8천원에 오늘 오전 소비자 가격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뭐 3일 동안 장을 가지고 잠깐 한번 봐보면, 골드는 굉장히 혼조세였죠. 예, 혼조세였고, 뭐, 그 저번 주말을 마감하고 오늘 아시아 장에서는 조금 하락하는 이런 형태, 예, 주말장의 영향이 그대로 지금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버는 뭐 실버 역시 주말장 영향으로 지금 하락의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뭐 23불 초입이기 때문에, 23불대이기 때문에 빠르게 반등할 가능성도 없잖아 있다. 그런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게 강달러예요. 오늘 이번 주에 이제 중요한 경제 행사들이 많죠. 그 잭슨홀 미팅도 있고, 우리 한국에는 금융통화위원회도 개최가 되고, 뭐 금리 인상에 관련된 중요한 날이 지금 현재 이번 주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증시는 주말장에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했는데 달러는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달러는 소폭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가 93.455, 뭐 93.5포인트 가까이에 머물러 있다. 93.5포인트 정도 있으면 골드, 실버는 거의 맥을 못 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채 수익률이 1.262, 굉장히 안정적이다 못해 지금 전반적으로 경기가 좀 다운되는 어떤 이런 부분을 예실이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원환율이 1,174원, 원환율이 1,200원까지 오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염려를 좀 하고 있는 부분인데 1,200원까지 모르겠습니다. 잭슨홀 테이퍼링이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이렇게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거의 5만 불대를 두들고 있죠. 지금 49,156인데 한때는 잠시 5만 불을 어제 주말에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3,241불. 비트코인이 이렇게 또 상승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버 시장은 영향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버, 은실버 시장은 지금 계속해서 어제 오후부터 지금 하락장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시장이 상승하게 되면 실버 선물 시장 자금이 빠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런 어떤 영향이 계속 언제까지 이렇게 그 영향을 줄 건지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자, 오늘 뭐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이번 주에 미국 잭슨홀 미팅 있죠. 여기에서 분명히 테이퍼링에 관련된 스케줄이 발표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항상 말씀드렸지만 지금 테이퍼링을 한다 하더라도 부양책과 지금 양면의 어떤 부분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뭐 심리적으로 전반적인 어떤 경제 심리 자체는 초반부에는 약간 어떤 혼란을 겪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빠르게 시장이 거기 적응할 가능성이 많다. 완전히 물을 틀어 잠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한쪽은 잠그면서 지금 미국 정책 한쪽은 푸는 이런 내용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지금 테이퍼링을 강하게 해버리면 디플레이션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경기도 하락인데, 예. 그런 어떤 경기도 하락이고 지금 전반적으로 어려운데 결과적으로는 인플레이션만 나오는 이런 형태, 디플레이션이 와버리는 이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계속 제가 주장했다시피 테이퍼링을 하더라도 약하게 할 것이다. 선언적 의미로 갈 가능성이 많다. 왜? 지금 미국에서 계속 의회에서 부양책을 지금 이제 통과를 시키고 있거든요. 부양책이라는 건 자금을 더 푼다는 얘기고, 테이퍼링을 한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 경기에서 조금 물을 줄이겠다, 돈 푸는 걸 줄이겠다는 얘기인데, 뭐 지금 현재 뭐 간단하게 채권 매입 부분을 줄이겠다 이런 내용인데, 인프라 부양책을 더 돈을 많이 풀기 때문에 그 영향은 거기에서 쌤쌤 약하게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델타 변이 확진자가 지금 뭐 굉장히 급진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거의 1600명, 2000명 사이를 지금 현재 계속 나오고 있는데, 미국도 상당히 심각합니다. 뭐 16만 명 이상 하루 이렇게 확진이 되고 있고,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 자체가 경기 둔화를 가져오는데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다. 특히 아시아 쪽에는 지금 그런 영향이 오고 있다. 이런 내용이 이제 지금 계속 그 뉴스로 나오고 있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다음에 또 그 지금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또 유행을 남비에서 시작돼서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또 굉장히 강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개인 어떤 방역 잘하고 사람 많이 모인 데 가지 말고 이런 어떤 가정을 가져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미국에서 이제 화이자 백신을 FDA에서 정식 승인을 하겠다 이런 또 뉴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에 관련된 어떤 그런 그 백신도 계속해서 지금 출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가장 쇼킹했던 사건이 이제 아프간 사태죠. 아프간 사태가 지금 현재 군 수송기로만 수송하기는 너무 힘들다. 너무 이제 문제가 많다. 그래서 미 정부에서 민항기 지원 요청을 했다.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심지어는 이 난민들을 보낼 데가 없어서 미군 부대, 그러니까 주둔지에 있는 미군 부대는 우리 한국도 그 주둔지에 이 난민을 그 배치를 한다 이런 얘기가 들릴 정도로 상당히 급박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뭐 어쨌든 우리나라하고 멀리 떨어져 있지만 뭐 인간적으로는 참 안타깝죠. 예, 그는 뭐 탈레반 애들이 참 참 무식한 어떤 그런 그 원래 학생 그 운동단체였다 그러죠. 학생들이 모여서 그 그 뭡니까, 그 성경, 우리 뭐 어떻게 보면 성경 공부처럼 그 공부하는 그런 모임으로 출발된 것이 지금 전 세계의 테러리스트 양성뿐만 아니라 굉장히 그 주변 혼란을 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코로나나 이런 상황으로도 굉장히 어려운데 경제도 어렵고 이런 상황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 봐보면 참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뭐 이번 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잭슨홀 미팅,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금통위 위원회가 지금 열린다 그러죠. 그래서 아마 전체적으로 중요한 금리와 관련된 중요한 포인트가 많은 이번 주입니다. 잘 체크해 보시고요. 어쨌든 또 태풍이 하나 올라온다 그러니까 모두 비 피해 없고 뭐 바람 피해 없이 잘 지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골드 실버 시황은 주말장 영향으로 뭐 비슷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그 달러가 약간은 하락 쪽으로 돌아섰지만 지금 현재 이 강달러 90 인덱스가 93.5포인트, 4포인트 이 사이에 있으면 골드 실버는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이것이 빨리 잘 지나가기를 수습이 잘 되기를 바라야 되고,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린 모든 지표 그 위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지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델타 바이러스 외에 뭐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은 남미에서 지금 그 바이러스가 해서 전 세계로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데 또 다른 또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참 쉽지는 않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쨌든 이럴 때는 존버하시는 게 좋다. 지켜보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상황을 잘 파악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이번 주에 아까 우리 한국은 금통이 열리고 미국은 이제 잭슨홀 미팅이 있으면 미국의 테이퍼링 스케줄이 어느 정도 아마 나올 거라고 봅니다. 거기에 맞춰서 골드 실버 시장도 아마 출렁거리지 않겠냐, 이렇게 보이지고요. 오늘 뭐 전반적인 시장은 저번 주에 영향을, 주말 영향을 받을 것 같고요. 이번 주에 잭슨홀 미팅, 우리 한국의 금통위 뭐 이런 부분 잘 뉴스를 잘 체크를 해 보시고, 또 그 다음에 아프간 사태 이런 부분은 직접적으로 골드 실버 시장에 영향을 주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잘 한번 뉴스를 그냥 듣지 마시고 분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이 지금 그 코로나 관련해서 모든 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가장 우선적인 지표는 코로나 지표다. 이거 꼭 잊지 마시고요. 어쨌든 오늘도 시황 잘 대처하시고 이번 주에 굵직굵직한 경제 행사가 많으니까 그걸 보시고 이 시장에 어떻게 접목이 되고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도 잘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2021년 8월 23일 월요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어제 일요일 날 뭘 잘못 먹었는지 계속 이게 이 속이 쓰리고 지금 뭐 콕콕 찌르고 어제 잠을 못 잤어요. 오늘 아침 새벽에 막 식은땀이 나고 이랬는데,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 정도 선에서 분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빨리 병원을 좀 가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월요일 장은 항상 말씀드리면 주말장 영향을 받는다. 예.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상황들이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잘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2021년 8월 23일 월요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